5개의 기둥이 모두 완성되었습니다. 기둥을 벽에서 30cm 정도 거리를 두고 설치해주세요. 커튼 연결 지지대를 이용해서 거리를 재셔도 좋습니다. 다음은 1번 기둥의 커튼 옆면 지지대에 커튼을 설치해주세요. 뒤쪽 고리 2개를 제외한 나머지 고리는 커튼 옆면 지지대에 전부 넣고 뒤쪽 고리 2개와 커튼 주머니를 끼워 고정해주세요. 3, 4, 5번 기둥도 1번 기둥과 마찬가지로 커튼을 설치해주세요. 1번, 2번, 3번 기둥에 커튼 지지대 연결대를 연결한 후 천장에 가깝게 올려주세요. 높이를 확인한 후 조임 볼트를 조여 고정시켜주세요.